없고.
그치, 잘생, 엄청 잘생긴 건 아니지.
그리고 옷을 진짜 그지같이 입은 거예요.
그때요?
셔츠가 내가 말했어. 한번 한번 학종 학을 접었다가 편 색종이 같다.
네.
정말 구깃구깃구깃하고 바지는 이제 적당히 찢어져야지.
네.
음.
다 찢어져가지고 허벅지 다 보이고 그 안에 또 쫄바지 검은 스타킹 신고 있고.
음.
진짜
여름 때 만난 거죠? 봄인가?
겨울에 겨울.
아, 겨울에 만났었구나.
작년 때 이맘때쯤.
아, 그때쯤 만났구나.
그래서 그 영선이가 좀 그때는 많이 말랐었나 그때도? 지금도 엄청 말랐거든요.
옛날에도 말했죠.
그치. 그리고 옷도 막 되게 이상한 당근마켓에서 주워온 옷 같이, 그쵸. 쭈글쭈글하고.
아, 나 진짜 다른 거 몰라도 연예인이 내 에어팟 훔쳐간 거 용서를 못해.
<laughs>
<laughs> 아, 진짜.
아, 근데 왜 신고를 안 했어 그때?
아니, 그 이어- 에어팟이 내 아이팟인지 증명할 수가 없으니까. 우리 집에 물론 일 년 번호가 적힌 박스가 아직 남아있긴 해요.
음, 음,
근데 일단 그건 잘 모르겠고,
그 마비스 치약도 훔쳐갔다면서요.
예, 막 사람 도대체 생필품을 왜 훔쳐가냐 이거야, 진짜.
그 치약계 에르메스.
어, 예.
아, 치약계 에르메스. 그 한 통? 하나?
예, 한 통 가져갔고, 설화수 에센스도 가져갔어요.
설화수 에센스. 설화수가 그 아줌마들이 많이 쓰는 되게 좀, 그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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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중국에 많이 팔린 명품 화장품 브랜드 한국. 아.